박스로 배우는 영어 What's on the box입니다. What's on the box? 오늘은 니베아 선 로션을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베아 Sun Protection and Moisture Moisturizing Sun Lotion입니다. 예, 피부 보습과 예, 햇빛으로부터의 피부 보호 두 가지 목적을 제공해주는 예, 로션이 되겠습니다. 니베아는 독일 회사 바이어스도프라는 회사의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천팔백팔십이 년에 세워진 이 회사는 천구백십일 년부터 니베아 이 브랜드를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니베아 브랜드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니베아는 라틴어의 어원을 뒀는데요. Snow White, 예, 순백의, 예, 눈같이 하얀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Immediate protection, 즉각적인 보호란 말인데요. 예, 바르자마자 즉시 효과가 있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자외선, 예, 가시광선 바깥에 있는 보라색 바깥, 자주색 바깥에 있는 자외선은 영어로는 ultraviolet이라고 합니다. A, B, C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가장 유해한 C 타입은 오존층을 거치면서 걸러진다고 합니다. A와 B 중에 B 타입은 우리들에게 비타민 B를 생성시키는데 아주 커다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잘 아시듯이 뼈를 튼튼하게 해줌으로써 골다공증을 예방해주고요. 예, 근육 통증이나 근육 약화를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thirty high, 예, 삼십. 이것은 아마 햇볕 차단 지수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에스피에프, Sun Protection Factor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 종류가 있는데 예, 보통 에스피에프 십오, 십오는 구십삼 퍼센트의 차단을 효과가 있고요. 삼십인 경우, 삼십인 경우에는 구십칠 퍼센트, 오십 이상인 경우에는 구십팔 퍼센트의 차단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Water resistant, water resistant는 예, 물에 잘 지워지지 않는다는 의미죠. 예, resistant는 저항하다는 뜻이고요. 물을 저항해낼 수 있는, 물에 견딜 수 있는. 예, 요거보다 좀 더 강도가 깊은 것은 방수라는 의미, waterproof가 있겠죠. Waterproof, water resistant. 요즘에 스마트워치에 보면은 예, waterproof는 아니죠. 물에 집어넣을 수는 없고, 그렇지만 물이 생활방수라고 해서 물이 약간 튀는 것에서는 예, 그걸로 고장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water resistant라는 말이.
예. Care, 예, 돌봄이죠. 예, 피부를 돌봐주는 Caring Formula for Intensive and Long-Lasting Moisturization. 예, Caring Formula, 예, 뭔가 도움을 주는 그런 예, 방, 공식을 예, formula, 제법을 쓴 건데요. For intensive, 아주 강력하고 long lasting, 예, 오래 지속되는 moisturization, 예, 촉촉함을 주는 예, 보습 효과를 예, 보여주는 그런 것이고요. Helps reduce the risk of sun allergies. 예, 도와줍니다. Reduce, 줄이는 거죠. The risk, 예, 위험, 위험성을 줄여주는데 도와, 도와줍니다. 어떤 위험입니까? Sun allergies, 예, 햇빛의 알러지를, 예, 예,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것들에 대해서요. Protection, 예, 이건 이제 보호인데요. Contains highly effective, contain, 포함하고 있습니다. Highly effective, 아주 효과적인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예, ultraviolet A, ultraviolet B, ray라고 하죠. ray, 예, 광선이죠. 필터, 그것을 차단해주는 필터가 있습니다. For immediate and long-lasting protection, protection. Immediate, 즉, 즉각적이고 long-lasting, 예, 오랫동안 지속되는 예, protection, 보호를 해준다고 합니다. Protect, 예, 또 보호해주는데요. 뭐뭐에 대항해서, 뭐뭐에 반해서 against sun exposure, 햇빛에 노출되는 것에 대해서 보호해주고요. Long term, 예, 장기적인 유브이 induced, 유브이 induced는 예, 우리 인덕션이라는 거죠. 인덕션 cooker. 예, induce는 유브이가 자외선이 예, 가져오는 자외선이 예, 자외선에 의해 생성이 되는 skin damage, 예, 피부 피부 손상을 예, 장기적인 피부 손상으로부터 예, 보호해 주는 거죠. Water resistant, 예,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예, 방수는 아니고 예, 생활 방수랄까요? 아니면 예, 약간의 물에는 쉽게 지워지지 않는 예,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예, Important usage instructions, 예, 중요한 사용 지시사항이죠. 예. Apply generously, 예, 아주 충분히 apply. Apply는 예, 회사 같은데 어떤 원서를 내다, 지원하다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예, 적용하다, 예, 바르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Apply generously, 아주 충분히. Before sun exposure, 예, 햇볕에 노출되기 전에 예, enough, 충분히, enough to give a visible layer, 눈에 보이는 layer는 층이죠. 예, 발랐을 때 visible, 눈에 보일 정도로 예, 층을 질 수 있게끔 충분히 바르고 before rubbing in, rub은 문지르다죠. 예, 먼저 일단 그 한, 한 겹에 눈에 보일 정도의 양을 예, 바른 뒤에 Rubbing in, 예, 이렇게 문지르면서 안으로 흡수되게끔 하고 let it dry, 그것이 또 마르게 한 다음 그 다음에 and then, 그리고 나서 reapply, 더 추가로 바르십시오. To ensure, ensure는 확실히 하기 위해서 adequate coverage, 예, 충분한 예, 이렇게 충분한 커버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no missed areas, 예, 이렇게 바르, 발라지지 않은 부분이 예, 이렇게 발라지지 않은 부분이 예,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얘기죠. When applied correctly, 예, 이것이 제대로 에, 발라졌을 때는 this bottle, 예, 이 한 병이 contains, 포함하고 있습니다. Six full body application, 예, 여섯, 여섯, 예, 전신에 바를 경우에 여섯 번을 바를 수 있는 양이, 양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어떤 사람들이요? For an average adult. 예, 보통 성인, 평균 성인의 예, 전체 온몸에 여섯 번 정도 바를 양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Even when protected, 예, 뭐뭐 할지라도죠. Even when protected, 예, 보호, 이 선로션을 발라서 보호되는 상황에서도 avoid, 피하란 말이죠. 피하세요. Intensive midday sun, 아주 강렬한 예, 한창의 예, 예, sun, 그 한낮, 한, 한낮에 태양을 예, 피하십시오. 언제죠? eleven to three p m 열한 시에서 세 시에 예, intensive, 아주 강렬한 한낮의 midday sun, 태양은 피하시고요. Re, reapply, 예, 다시 바르십시오. Frequently, 자주 바르세요. Especially, 특별히 after swimming, 예, 수영이 끝나거나 or and toweling, 예, 수건으로 닦은 뒤에 예, 다시 더 바르십시오. Reapply. Wear protective clothing, 예, 입으십시오. 예, 보호장구를 입으십시오. 보호장구는 어떤 것들일까요? Hat, 모자나 t-shirts and sunglasses 이런 것들을 착용해서 예, 보호하라는 얘기죠. And use sufficient sunscreen, 예, 차양막을 예, 충분한 차양막을 사용하세요. For unprotected area, 예, 예, 선, 선로션을 바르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예, sufficient sunscreen, 차양막을 예, 사용하라. 그런 말이죠. Applying insufficient product, 예, 충분한, 충분한 양을 바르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충분치 않은 양을 발랐을 때니까 충분히 바르지 않았을 때, 예, will lower, 예, 낮출 것입니다. The level of protection, 예, 보호의 수준을, 예, 보호가 되는 것이 보호 수준을 낮추게 될 것입니다. Avoid contact, 예, 어떤 접촉을 삼가하십시오. With textiles, 예, 옷에 묻는 거, textile, 의복이죠. 섬유에.
And hard surfaces, 예, 어떤 이게 딱딱한 예, 예, 표면을 to protect, to prevent staining. Staining, stain이라는 건 스테인레스라고 들어보셨죠? 스테인레스. 녹이죠, 녹. 녹이 없는. 그게 스테인레스죠. Stain은 녹입니다. Staining은 녹이, 녹이 스는 것 또는 변색이 되는 것. 변색을 막기 위해서 예, 어떤 섬유나 또는 hard surface 이런 예, 이게 로션이 흡수가 되지 않는 그런 딱딱한 표면은 예, 그와 접촉이 되는 것을 피하십시오. Skin compatibility, dermato, dermatologically approved. 예, 피부 과학적으로 예, 예, 피부에 문제가 없는 compatibility, 예, 적합성이 예, approved, 예, 승인을 받은 것입니다. 네, 뚜껑 부분에는 Security Protected라고 써 있는데요. 이 스티커는 슈퍼마켓 이 파는 매장에서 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에 그 태그를 달아서 그냥 도난 방지를 위해서, security를 위해서 이것을 붙여놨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What's on the box? 오늘은 니베아 선 로션을 가지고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어떻게 새로운 것을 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